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건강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는데요. 그중 가장 걱정하는 건강 중에 하나가 치매에 걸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건강을 걱정해서 건강 염려증에 걸릴 정도로 예민한 것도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구백육십오 년생 이상이거나 만 육십오 세를 넘어가신 분들이 식사할 때나 생활 중에 조금만 신경 쓰면 치매 걱정 없이 평생을 잘 지낼 수 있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달걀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에도 살짝 언급을 했는데요. 달걀은 세계보건기구 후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하는 필수 아미노산 아홉 종류가 들어있는 완전 식품이라고 할 정도로 진정으로 완전한 식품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달걀은 하루에 두세 알 정도 꾸준히 드시는 것은 돈도 절약하면서 우리 몸의 모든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특히 노른자도 안 먹는 분들이 계시는데 같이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치매와 관련해서는 달걀의 노른자에 콜린 성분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트립토판 성분도 풍부해서 심리적 안정감도 줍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은 등푸른 생선, 계란, 브로콜리, 견과류, 블루베리, 강황, 연어 등이 있고요. 치매의 가장 치명적인 것은 탄수화물과 산패인데요. 산패는 부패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산패인 경우는 높은 온도의 기름에서 장시간 끓일 때 지방이 변질되어서 안 좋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맛이나 색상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산패는 지방이 상한 것을 말하고요. 부패는 단백질이 썩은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은 당질 등을 말합니다. 산패가 심한 것은 동물성 지방보다도 식물성 지방에서 산패가 더 쉽게 발생하는데요. 이런 산패된 기름을 많이 먹으면 치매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이 있는 탄수화물 등을 많이 드시면 치매에는 둘 다 안 좋지만 산패보다 당질의 탄수화물이 좀 더 안 좋습니다. 특히 탄수화물과 지방이 만나는 식품인 밥, 떡, 과자, 빵, 케이크, 콜라, 주스 등이 시간이 흐르면서 치매에는 치명적입니다. 이외에 치매에 안 좋은 음식으로 피해야 하는 식품은 트랜스 지방이 많은 감자튀김, 햄버거, 마가린, 그리고 가공육, 케이크, 사탕, 탄수화물, 설탕이 많은 음식, 과음, 흡연, 튀긴 음식 등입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산패가 좀 더 쉽게 발생하는 기름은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식물성 기름 중에서도 산패가 좀 더 심한 것이 들기름입니다. 그렇다고 들기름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맛도 좋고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등이 골고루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입맛을 돋구고 건강에 아주 좋은 기름이지만 음식을 조리해서 오래 두고 먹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식물성 기름에 비해서 산패가 빠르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유통기한이 훨씬 더 짧습니다. 그러므로 일찍 음식이 상한 듯한 냄새를 풍기기 때문에 바로바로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산패가 된 음식은 치매 예방에 좋지 않으므로 먹는 것을 피하거나 조리 후 바로 드시는 것이 좋고요. 지방과 탄수화물이 함유된 음식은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피하거나 줄이시면 치매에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